조가TV.
자, 여기는 도비도항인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저희도 도비도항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근데 알박기들이 너무 많네요. 요 텐트 보이시죠? 지금 약간 이슬비가 지금 하늘이 이렇게 흐려 가지고 뭐 많은 비는 안 오고 약간 이슬비가 지금 오고 있네요. 여기가 봄가을에는 이 소나무 밑에 꽉 텐트가 들어차는데 동계라 많은 분들은 안 오셨네요. 요 텐트도 알박기네요. 아, 여기는 알박기가 너무 많네요. 왜 그렇게 참 알박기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오실 때 동계니까 편안할 때 오셔서 피칭하시면 될 건데 자기 땅인 것처럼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저 텐트도 지금 찌그러져 있죠. 100% 알박기입니다. 이야, 정말 이러지 말아야 되는데. 여기에 제가 6개월 전, 7개월 전에 이쪽에 리뷰를 했었는데 여기에 탑차가 있었는데 아까 견인차로 차가 고장 나 가지고 끌고 가는 걸 봤는데요. 정말 속이 시원합니다. 알박기. 자, 여기도 이렇게 주인 없는 알박기죠. 바람에 날아가지 말라고 이렇게 튼튼하게 해놨네요. 아, 참. 그리고 예전에는 이 난간을 안 만들어 놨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제 여기서 낚시를 할 수가 있는데 지자체에서 좀 위험하니까 이 난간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가 알려드렸지만 저쪽에 다리, 사람만 다닐 수 있는 다리입니다. 자동차는 건널 수가 없는 다리고요. 그래서 저 다리만 건너면 수세식으로 깔끔한 화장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앞에 보이는 게 도비도항 선착장입니다. 자, 우리 밴드에서 오신 회원님들은 저쪽 캠핑카에서부터 여기가 저희가 지금 쭉 요 텐트까지 이번에 오신 분들입니다. 한 팀, 두 팀, 세 팀, 네 팀, 다섯 팀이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그냥 죽치고 있는 알박기입니다. 이따 바닷물이 빠지면은 또 바지락회로 해루질을 하러 나간다는데 그때까지 비가 개야 될 텐데 다행히 비는 많이 오지를 않습니다.
요게 무슨 회죠? 광어. 이게 삼길포 가가지고 광어를 사왔습니다. 도다리. 요건 또 뭐냐요?
방울.
방어. 어우, 방어 비싼 건데. 여기 도비도항인데 이렇게 바닷가 오면은 또 회를 먹어줘야 되겠죠. 자, 노지캠핑 밴드 회원님들이 여러 팀 오셔가지고 일단 회를 시식을 해 보겠습니다. 오호, 이건 간장처럼 보이는데 맥주 피처입니다.
이걸 여기다 또 해?
피처.
식사라고 뭐가 필요 있어?
어우, 소주를 그냥 뭐 더
따로 말어.
아, 더 따르라고요?
딸, 오우, 까뜨.
아니야, 여기 가스기랑 불하고 그냥.
까딱이요?
어우,
네, 술도 다 있어요.
이거 너무
어우.
잘
많으신데?
아, 이러고도 한꺼번에 먹는 게 아니고 조금씩 먹고 싶은데.
먹겠습니다.
야, 회 한번 드셔보세요.
예, 아우 맛있겠습니다.
전에
이야, 초장.
잘 먹겠습니다, 오라버니.
오줌 니가 그런 거야. 내가 이제 이렇게 먹으니까 자기도
오라버니.
어떻게 맛있어요?
여기 먹다가 나도
맛있어요.
오, 맛있어요?
여기서 큰 걸로 먹으려 그러면 그렇게
쫀득쫀득해요.
쫀득쫀득해요?
예.
오. <laughs>
우리 저기 박일환 씨 저기 박수 한번 쳐야지.
아, 우리 저기 이 광어 도다리는 우리 박일환 형님이 이게 쏘신 거고, 요거 방어는 요 우리 주식 안 하시는 주식님이 산 겁니다.
근데 방어 또
예, 소주는 제가 샀습니다. 자, 드셔요. 위하여.
반갑습니다.
도비도항에 왔는데요. 제가 이거를 먹기 위해서 1년을 기다렸습니다. 뭘까요? 바로 새조개입니다. 남당항에서 제가 택배를, 새조개를 먹고 싶어서 택배를 시켰는데 드디어 이렇게 택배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서 먹어도 좋지만은 이렇게 캠핑 와가지고 샤브샤브, 지금 여기 많은 분들이 진짜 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이게 샤브샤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새조개는요, 요맘때 딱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뭐 인생 뭐 있습니까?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려고 열심히 돈 버는 거죠. 그죠?
네.
예. 자, 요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택배 지금 이제 개봉박두 언박싱. 어우, 이야.
개봉박두.
자, 요것도 한번 풀어보세요.
이거 어디서 가져온 거야, 이거?
이게 남당항 쌍둥이 횟집에서 시킨 겁니다. 저는 해마다 쌍둥이 횟집에서 이게 시켜 먹는데 서비스를 아주 잘해줍니다. 와, 이렇게 야채까지 다, 오, 이제 얼음까지 해가지고 싱싱하게 다 왔네요.
와, 드디어 이제 양념 나오고, 메인.
양념.
이게 메인인가?
이야.
낙지도 있어.
와, 이건 굴
이거 서비스.
아, 이거 메인이 아니고 서비스네요.
서비스로 준 거네요. 예. 와, 오늘의 주인공 요게 새조개입니다.
꽤 많다.
이야, 이거. 요게 새조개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야.
윤기가 자르르르.
쌍둥이 횟집? 우리 앞으로 거기 가서 사 먹어야 돼.
지금 이제 이 새조개를 먹기 위해서 일단은 야채를 넣고 이렇게 육수를 끓이고 있습니다.
청양고추도 탁 터프하게.
터프하게 탁탁 넣고. 이게 택배를 시키게 되면은요, 이렇게 기본으로 야채가 다 딸려 나오는데 저희는 이제 조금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야채를 푸짐하게 별도로 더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직 육수가 끓지도 않았는데 뭐 침을 꿀떡꿀떡하고 그래요.
야, 진짜 많아, 여보.
그냥 눈들이 다 새빨개져 가지고 전부 여기만 쳐다보고 있네. 야, 뭐 그냥 요게 1년 만에 보는 새조개입니다. 근데 제 구독자님 중에서 새조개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안 먹어본 사람.
저기 제가 몰라요.
예, 예. 아, 진짜로? 아니, 주식씨 새조개 진짜 안 먹어봤어요?
네.
말은 들어봤어요?
네, 말조개는 알아도 새조개.
아니, <laughs> 새조개라는 말은 들어봤어요?
네.
아, 수원에서 오셨죠?
네.
요거 한번 이제 택배 시켜서 한번 맛봐봐요. 이제 오늘 먹고 기가 막힐 겁니다. 이거. 이 새조개는요, 약간 좀 비싼 이유가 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벌써 소주 생각이 껄떡껄떡하네요. 아유, 센 걸로 먹으면 안 되죠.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됐어, 됐어.
이거 큰일 났네.
자, 이게 꽃게, 조그마한 꽃게 다리는 저희가 예전에 일부러 냉동실에서 이렇게 육수 내려고 다 모았던 겁니다. 어우, 삼길포에서 낙지도 사온 거 같이.
어우, 살아있어. 살아있네.
이야, 야, 낙지는 저희가 이게 삼길포에서 사왔습니다.
들어갑니다.
어우, 어우, 엄청 크네.
살아있네.
이야, 새조개 이거 기가 막히네, 이거. 이야. 아우, 서비스로 준 조개도 하나 넣겠습니다.
가리비.
아, 이게 가리비.
가리비.
이게 남당 횟집에서 이렇게 택배 시키면은 가리비까지 이렇게 다 줍니다.
가리비하고 굴.
요것도 좀 넣고요.
그렇지, 그러면
아, 넣고.
가리비는 먹는 걸로 아니고 국물로 내는 걸로.
이야, 예.
굴도.
오, 굴도 서비스로 줬네요.
뭐야?
저기 택배 시키실 분은 전화하셔가지고 조가TV 보고 시켰다 가면은 요렇게 서비스 많이 줍니다. 많이 주는 거예요?
많이 드릴게. 마음에 들지는 모르지만 저희
새조개, 새조개. 아, 이렇게 손질까지 다 해주시네. 이런 바닷가 오면은 이렇게 맛있는 것 좀 먹고, 뭐 인생 뭐 있습니까? 뭐 열심히 일하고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게 뭐 인생이죠. 뭐 안 그렇습니까? 다 돈 버는 이유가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살려고 다 돈 버는 거니까 바닷가 오면은 싱싱한 맛있는 거 좀 드시기 바랍니다. 이 새조개 같은 경우는 지금 전국 택배까지 다 되네요. 포장해 가지고.
혹시 뭐 택배를 원하시는 분은 제가 여기 광고는 아니지만은 여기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전화하셔가지고 택배 시키셔도 되겠네요. 못 오시는 분들은. 이게 전국 택배도 되나 봐요. 아, 여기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혹시 새조개 못 오셔서 드실 분들은 여기로 전화하셔가지고 택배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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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입으로, 입으로, 자.
<laughs> 아,
자, 새조개 들어갑니다.
이야.
와!
제조기 저걸로
살살살살. 이거는 그냥 살살살 하면 익으면 먹으면 돼.
자, 우리도 이제 새조개를 넣겠습니다. 요게 새 모양이죠. 새조개입니다, 이게. 이야, 이게 새조개입니다. 새조개. 아, 이제 요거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이야, 이건 이제 초장에다 이렇게 찍어 가지고요. 야채 곁들여야 됩니다. 야채. 요렇게 야채 곁들여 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소주 한잔 해야죠. 소주. 1년을 기다린 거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아, 술도 맛있고.
야채가 맛있어.
오. 진짜 이 새조개는 적극 추천입니다. 이건 무조건 안 먹어본 사람들은 요맘때 예, 남당항 가서 쌍둥이집 가셔서 조가TV 이야기하고 하면 서비스 줄 거고, 만약에 못 가시게 되면 택배로 시키면 됩니다.
이철에.
그래서 캠핑 와서 드셔도 되고 가족끼리 드셔도 되고. 따봉. 이 새조개는요 요맘때가 철입니다. 산낙지도 샤브샤브. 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셔도 돈은 전혀 안 들어가는 무료 채널입니다. 조가TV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